조인전대 제트맨의 프로듀서 보조로 일을 시작한 시라쿠라 신이치로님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이분의 스승이 스즈키 타케유키님인데 이분이 바로 후레시맨, 바이오맨, 마스크맨, 라이브맨 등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슈퍼전대와 투장 다이모스, 달타니어스 등의 많은 애니를 프로듀싱하신 분입니다. 지금은 다양한 가면라이더 시리즈를 프로듀싱하고 캐릭터 전략부 부장으로 많은 캐릭터 비즈니스를 만든 시라쿠라 신이치로님의 인터뷰를 들으러 가볼까요?
슈퍼전대 시리즈의 방송이 현재 넘버원 전대 고주저로 종영하게 됐다. 시리즈를 제작하는 토에이에서 오랫동안 특촬에 종사하며 캐릭터 비즈니스의 책임자이기도 한 시라쿠라 신이치로 상석 집행 임원이 취재에 응해 결정의 진위에 대해 말했다. 오십 년간 방송된 국민 영웅의 역사는 왜 막을 내릴까? 전대를 몰아붙인 두 가지 결정적인 요인이란 무엇일까?
これがなきゃ勝てないもん。
초대 전대인 비밀전대 고레인저부터 올해로 전대는 오십 주년입니다. 그 기념작인 고주저가 내년에 방송이 종료됨으로써 전대 시리즈는 종료되는 것인가요?
아니요, 전대 시리즈로서는 종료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휴무입니다. 전대의 방송범위 티비 아사히 계열, 일요일 아침 아홉 시 반은 새로운 것으로 바뀝니다만 전대 작품 자체는 언젠가 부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발표 전인 시월부터 전대 종료 보도가 나와 이렇게까지 반향이 있는 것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전대가 이렇게까지 사랑받는 존재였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언젠가 부활한다고 해도 십 년은 시간을 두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요?
전대의 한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타파하기 위해 여러 가지 궁리를 해왔습니다만 오십 주년이라는 고비도 맞이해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때에 온 것은 확실합니다.
이번 대화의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전대 시리즈를 몰아붙인 두 가지 결정적인 요인. 이. 반세기나 오랜 세월에 걸쳐 사랑받은 이유.
전대의 한계란 무슨 뜻인가요?
전대에게는 두 가지 결정적인 요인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코로나로 인한 스트리밍 시대의 도래입니다. 방송에서는 특촬도 신작과 구작을 나란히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대에 있어서 가면라이더뿐만 아니라 과거의 전대 작품도 라이벌이 되어왔죠. 전대는 매년 세계관을 리셋하고 신작을 내왔습니다. 작품에 연결이 안 돼서 어디서 봐도 되지만 반대로 어디서 봐야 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정한 평가가 있는 구작에 대해서 상당한 특징이 없는 한 신작을 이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결정적인 타격은 미국 히어로물의 거센 공세입니다. 마블의 어벤져스 시리즈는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캡틴 아메리카나 아이언맨처럼 원래는 각자 다른 작품에 속해 있던 캐릭터들을 하나의 팀으로 묶어 마치 거대한 패키지 상품처럼 전달하고 있으니까요. 그들은 팀을 이루기 전부터 각 캐릭터의 성격이나 전투 능력 등 설정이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반면 똑같은 팀 히어로 장르라도 매년 작품이 물갈이되는 슈퍼전대는 캐릭터 개개인의 서사를 깊이 있게 쌓아올리는 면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두 가지 곤경을 타파하기 위해 여러 가지 궁리를 해왔지만 근본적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전대는 다양한 신기축을 내세웠습니다. 최근에도 시라쿠라 씨 자신이 치프 프로듀서로서 들어간 기계전대 젠카이저에서는 전대 다섯 명 중 인간이 한 명으로 네 명은 기계 생명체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내용입니다. 슈퍼전대란 수많은 도전을 해온 역사가 아닌가요?
물론 다양한 도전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전대물이라는 틀 안에서의 시도였죠. 그 새로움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시청자들에게도 기존 전대물의 공식 클리셰를 꿰뚫고 있는 사전 지식이 필요합니다. 원래의 패턴을 알아야만 그것을 깨뜨렸을 때의 즐거움 또한 알아챌 수 있을 테니까요.
전대라고 하면 누구나 알고 있을 텐데 내용은 인지되어 있지 않다는 건가요?
이는 슈퍼전대 시리즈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딜레마였습니다. 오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어온 만큼 이제 전대물은 대중에게 있는 것이 당연한 존재가 되었으니까요. 가히 일본의 문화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얼마나 챙겨봤는지는 달라도 전대라는 단어를 들으면 누구나 알록달록한 슈트를 입은 다섯 명의 히어로를 떠올릴 테니까요. 하지만 이토록 완벽하게 정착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굳이 안 봐도 뻔하다라며 외면받을 수 있는 두려움과 맞닿아 있기도 합니다. 매주 그 시간에 티비를 켜면 변함없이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대식으로 변한 묘사는 있어도 이야기의 줄기는 바뀌지 않는다. 어릴 때 보고 한때 졸업했지만 부모가 되어 내 아이와 함께 보니 옛날과 다르지 않은 안정감이 있다. 오히려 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는 슈퍼전대 시리즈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딜레마였습니다. 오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어온 만큼 이제 전대물은 대중에게 있는 것이 당연한 존재가 되었으니까요. 가히 일본의 문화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얼마나 챙겨봤는지는 달라도 전대라는 단어를 들으면 누구나 알록달록한 슈트를 입은 다섯 명의 히어로를 떠올릴 테니까요. 하지만 이토록 완벽하게 정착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굳이 안 봐도 뻔하다라며 외면받을 수 있는 두려움과 맞닿아 있기도 합니다. 전대의 당연함은 제작진에게도 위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전대라는 전통의 틀 안에서 어떻게 눈에 띄느냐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아이들을 향해, 일본에서 세계를 향해 정말 필요한 작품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토에이는 전대를 만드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단지 그 노하우가 때로 정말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을 방해합니다. 전대에 익숙해진 우리 세대가 빠지고 새로운 세대가 새로운 전대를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 년 정도는 부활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지한 가면라이더에 대해 전대 작품의 밝기를 좋아한다고 하는 시청자도 많다고 생각합니다만,
전대의 규칙입니다만 다섯 명이 슈트 차림으로 변신해 포즈를 취한다. 괴인을 쓰러뜨리면 뒤가 폭발해 불꽃이 올라간다. 그리고 전개는 형편없지만 거대 로봇을 타고 거대한 적과 싸워 매번 빌딩을 폭파한다. 시시하고 바보 취급을 받지만 어쨌든 밝은 이야기. 그것이 좋은 점이죠. 제가 구십 년에 토에이에 입사해 공룡전대 쥐레인저의 기획회의에 참가했을 때 프로듀서 스즈키 타케유키가 제일 먼저 꺼낸 말이
이번 거대화는 어떻게 할까요?
여서 각본가가 굉장히 화를 냈어요.
아니잖아. 첫 번째로 이야기해야 할 것은 어떤 프로그램으로 할까 잖아.
라고 했습니다. 스즈키 선생님은 그 시점까지 이미 수많은 전대물 시리즈를 거쳐온 베테랑이었습니다. 숱한 시행착오 끝에 그는 이미 어떤 해탈의 경지에 올라 있었던 것이죠.
전대물이 성공하려면 오직 이 공식밖에 없다.
는 사실을 간파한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다른 무엇보다
괴인을 어떻게 거대화시킬 것인가.
를 최우선으로 고민하는 무서울 정도의 경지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선
아니, 고작 그게 제일 중요합니까?
라고 태클을 걸고 싶어질 정도였지만요.
삼십 년 전부터 이미 제작진은 할 만큼 다 했다고 느끼고 있었던 거군요.
네, 당시 전대 시리즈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였습니다. 쥬레인저가 정말 마지막 작품이 될 수도 있다는 비장한 각오로 임했죠. 당시 젊은 제작진들이 똘똘 뭉쳐서
이왕 할 거면 지금까지 없었던 파격적인 걸 해보자.
고 의기투합했고 그 결과 이야기 도중에 여섯 번째 전사 신전사를 등장시키는 수를 던지게 된 겁니다.
여섯 번째가 고정 멤버로 나오는 건 쥬레인저가 첫 번째였죠. 이야기 도중에 나오는 이른바 추가 전사도 여섯 명 이상의 전대도 이제는 당연한 일이 되었어요.
지금에서야 그게 당연시 되었지만 당시에는 그런 미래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삼십 년이나 계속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쥬레인저를 기반으로 미국에서 만들어진 파워레인저가 히트한 것이 뜻밖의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가면라이더나 울트라맨도 시리즈가 중단된 기간이 있었습니다.
초창기에 아주 잠깐의 공백을 제외하면 무려 오십 년 가까이 방송이 계속된 특촬 히어로는 슈퍼전대뿐입니다. 전대 시리즈가 이토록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대물은 애초에 이치나 계산으로 설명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태생부터가 우연한 사고의 산물이었으니까요. 원래는
가면라이더 다섯 명이 모여서 싸우는 작품.
을 기획했었는데 여러 사정으로 무산되면서 급하게 이시노모리 쇼타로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것이 바로 첫 슈퍼전대 비밀전대 고레인저였습니다. 게다가 당시 인기를 끌던 초전자 로보 컴배틀러 V 같은 로봇 애니메이션의 명맥이 끊기게 되자 그 거대 로봇 요소를 슈퍼전대가 흡수하게 된 것이죠. 초창기 제작진에게는 이상적인 히어로를 만들자며 고집을 피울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당장 어떻게든 작품 하나를 완성해내야 한다는 절박함 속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결과적으로 그때그때 벌어진 우연한 사건들이 모이고 모여 지금의 슈퍼전대라는 장르가 완성된 것입니다.
왜 일일이 다섯 명이서 싸워야 하는가?
왜 거대 로봇을 일일이 타고 싸우는가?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치를 벗어난 곳에 인간의 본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왠지 멋있어서 사람을 끌어당긴다. 엔터테인먼트로서 재미있는 것의 본질을 전대는 노골적으로 나타내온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반세기 동안 티비를 통해 히어로의 활약상을 보여줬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의미가 크지 않을까요?
사실 슈퍼전대 시리즈가 그려내는 선과 악의 기준도 초기와 비교하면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 동서냉전 시대가 막을 내리면서 우리 사회가 합의할 수 있는 가상의 절대악을 설정하기가 매우 어려워졌으니까요. 아무리 가상의 히어로물이라 해도 이제는 단면적인 권선징악을 그려내는 것이 점점 힘들어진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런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제작진은 끊임없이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시대가 변해도 캐릭터 개개인의 서사를 소중히 다루며 악에 맞서 싸우는 영웅의 모습을 잃지 않고 방송해 왔던 것입니다. 이걸 전대로 말하면
가면라이더와 같은 단체 히어로와는 다르다.
다섯 명이 한 팀으로 결속하여 적과 맞섰습니다. 이러한 것은 아이들은 금방 모를지도 모르지만 어른이 되었을 때
전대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구나.
라고 조금이라도 생각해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대는 당연해졌다고 아까 말했지만 저는 일본인의 마음속에는 전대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조금이라도 전대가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었다면 기쁩니다.
오십 년을 이어온 전대 방송을 종료하는 것에 갈등은 없었나요?
갈등? 그건 없네요.
전대 캐릭터처럼 깔끔한 답변이네요.
전대를 사랑해주신 팬분들께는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어딘가에서 다음 도전을 시작했어야 했습니다. 지금은 히어로 프로그램 자체의 변혁을 생각할 때입니다. 그것이 고주저의 다음 방송으로 시작되는
초우주형사 갸반인피니티.
입니다.
출처는 디지털 아사히 신문입니다.
이 내용은 방구석 공방 카페의 특촬 박사가 번역하고 알려주었습니다.
번역이나 오역이 약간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도 많이 보이지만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즐겁게 시청해 주셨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구이오일삼 스톰 도안진, 코코팜 권우성, 웅웅 이지웅, 럭키둥이 이호문, 이호영 이호영 채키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